안녕하세요. 미라클 잉글리시 제임스 초입니다. 우리 이십이 년 구월 고일 모의고사 영어 삼십칠 번 다루고 있습니다. 자, 앞에서 유형별 문제풀이 우리가 진행했고요. 이제 지문 분석 해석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본인이 먼저 지문 분석 해석 진행해 보시고 그리고 제 강의를 수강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꼭 그렇게 하셔야 본인이 모르는 것이 무엇이었는지를 점검할 수 있으니까 그 부분 꼭 기억해 주십시오. 자, 그러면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문장부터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Most people have a perfect time of day when they feel they are at their best, whether in the morning, evening or afternoon. 이렇게 되어져 있는 문장이 되겠네요. 자, most people 이라 되어져 있는 여기가 주어가 되는 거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겠고요. have가 동사가 되겠습니다. A perfect time이라 되어져 있는 여기가 목적어에 해당이 되는 거 확인할 수 있겠고, of day가 뒤에서 얘를 꾸며주고 있죠. 항상 명사, of 명사 되어져 있으면 of 명사가 뒤에서 얘를 꾸며준다라는 거 생각해 보실 수 있겠고요. 자, when 하고 나오고 있는 거 우리가 확인할 수 있겠는데 요거 관계 부사절입니다. 그래서 어디까지 연결해 주시면 되냐면 여기 쉼표까지 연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얘가 누구를 요 앞에 있는 perfect time을 꾸며주고 있다라고 하는 거 확인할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서 이 when이 접속사이자 부사 역할을 하고 있는 관계 부사가 되겠죠. 자, 관계부사 되게 많이 나오고 있네요. 앞에서도 얘기했었던 것처럼 여기 시간이라고 하는 얘가 나오면 누가 나오면 된다? when이라고 하는 관계부사가 나와서 얘가 요 앞에 있는 선행사를 꾸며주는 형태가 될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고요. 시간이나 when 둘 중에 하나, 선행사나 when이라는 관계부사 둘 중에 하나는 생략할 수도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they가 주어가 되겠고 그러면서 feel이 동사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they부터 시작해서 이제 어디까지? best까지가 또 이렇게 걸리게 되겠죠. 얘는 feel에 걸려져 있는 부분이 되겠고요. 얘는 목적어가 되겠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당연히 뭐가 생략됐다? 접속사 that이 생략되면서 명사절을 이끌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 they가 주어가 되겠습니다. 그러면서 are이 동사, 그 다음에 at their best라 되어져 있는 여기가 이렇게 부사가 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whether 여기가 부사절로 쓰여져 있어요. 접속사입니다. in부터 시작해서 뒤에 after는 이렇게 끝나죠. 어, 그러면 비동사나 주어 없는데요. 뭐 이렇게 볼 수 있겠는데 여기 생략된 겁니다. 이렇게 it is라고 되어져 있는 이 부분이 생략됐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끊어서 해석해 보죠. 자, most people have a perfect time of day. 대부분의 사람들은요, 하루에 완벽한 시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라는 얘기가 되겠죠. 자, 그 시간 어떤 시간인데요? When they feel, 그들이 느끼는 시간이에요. 뭐라고 느끼는 건데요? They are at their best. 그들이 최상의 상태다라고 느끼고 있는 그런 시간이 되겠죠. Whether in the morning, evening or afternoon. 자, 그것이 아침이든 저녁이든 또는 오후든 간에 말이에요. 이렇게 해석이 되겠네요. 자, 두 번째 문장으로 가볼게요. Some of us are night owls, some early birds, and others in between may feel most active during the afternoon hours. 이렇게 되어져 있네요. 자, some이라 되어져 있는 얘가 주어가 되겠죠. 그러면서 of us가 얘를 꾸며주고 있고요. are이 동사입니다. 그리고 night owls 여기가 뭐가 되겠어요? 보어가 되겠죠. 자, 또 some 이렇게 되어져 있는 얘가 주어가 되겠고요.
자, early birds라 되어져 있는 여기가 보어가 되겠죠. 당연히 여기는 뭐가 생략돼 있다? 저 앞에 are이 이미 나왔기 때문에 생략해버린 거다라는 거 확인할 수가 있겠고요. And 접속사가 되겠죠. Others 여기가 주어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서 in between이라 되어져 있는 게 이 others를 꾸며주고 있어요. 자, may, may부터 시작해서 feel까지 이렇게 조동사 플러스 동사 원형 확인할 수 있겠네요. 조동사 플러스 동사 원형입니다. 자, most active라 되어져 있는 여기가 최상급으로 쓰였습니다. 여기 보어가 되겠고요. during부터 시작해서 hours까지 전체 다 잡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끊어서 해석해보죠. 자, some of us, 우리들 중에 몇몇은요, are night owls, 밤 올빼미래요. 그러니까 즉 밤에 활동하는 사람들이라는 소리가 되겠고요. 몇몇은 일찍 일어나는 새다, 즉 아침에 활동하는 사람들이다 라는 얘기가 되겠고요. Others in between, 그것들 사이에 있는 누군가들은요, may feel most active, 가장 활력을 느낄지도 모릅니다 라는 얘기가 되겠죠. 언제요? During the afternoon hours, 오후 시간에요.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겠네요. 그래서 during이 되어져 있는데 얘 조심하실 거, during은 뭘 잘 비교합니까? While을 잘 비교하고 있죠. During은 전치사여서 이렇게 the afternoon hours라고 되어 있는 구를 갖고 오고 있지만 while은 뒤에 뭐 갖고 와야 돼요? 절을 갖고 와야 되겠죠. 그래서 그런 차이가 있다라고 하는 것도 좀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세 번째 문장으로 가보겠습니다. If you are able to organize your day and divide your work, make it a point to deal with tasks that demand attention at your best time of the day. 이렇게 되어져 있는 문장이 되겠습니다. 자, if로 시작하고 있네요. 여기가 접속사가 되는 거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겠고요. you가 주어가 되겠습니다. Be able to라고 되어져 있는 건 조동사 역할을 해주고 있죠. 그래서 organize까지 이렇게 동사가 되면서 be able to가 조동사 역할을 해주고 있고요. organize는 이렇게 동사 원형으로 구성되어져 있는 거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Be able to 부정사면 무엇을 할 수 있다, can과 동일한 의미가 되는 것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겠네요. Your day, 여기가 목적어가 되겠죠. And 접속사입니다. Divide 여기가 동사가 되겠습니다. Your work 여기가 목적어죠. 따라서 지금 be able to가 어떻게 걸리고 있다? 여기 앞에서 organize에 걸리고 또 뒤에 divide로도 걸리고 있는 거 병렬로 구조로 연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Make란 얘가 동사가 되겠고요. it은 가목적어가 되겠죠. 그 다음에 a point라 되어져 있는 게 목적격 보어가 되겠고요. To deal with task라 되어져 있는 부분이 어떻게 되겠다? 진짜 목적어가 되겠다라고 하는 걸 확인할 수가 있겠죠. 자, 우리 알고 있다시피 가목적어가 이렇게 나왔다. 그리고 뒤에 목적격 보어 붙고요. 뒤에 쭉 구성된 다음에 뒤에 뭐가 나온다? 진짜 목적어가 나온다 라는 걸 우리가 확인하고 있죠. 두 가지만 꼭 기억해 놓으세요. to부정사랑 that절이 제일 많이 쓰이니까 이 두 가지는 확실하게 기억을 해 놓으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여기서는 to부정사가 진짜 목적어 역할을 하고 있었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자, 그러면서 that demand attention이라 되어져 있는 얘가 요 task를 꾸며주고 있는 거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겠고요. At your best time of day는 이렇게 부사 처리가 되시면 되겠습니다. To deal with 여기가 동사의 특성을 취해주고 있죠. tasks로 되어 있는 여기가 목적어가 되겠고요. that은 접속사이고요. that은 주격으로 쓰였습니다. demand라 되어져 있는 친구 동사인데 자, 여기 s 붙어 있었죠. 선행사의 x로 복수가 이렇게 되었으니까 선행사에 맞춰서 여기도 복수 동사가 나와야 되는 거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attention은 목적어가 되겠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끊어서 해석해 봅시다. If you are able to organize your day 라고 되어져 있네요. 그래서 여러분이 your day니까 하루를, 당신의 날이니까 하루를 계획할 수 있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자, 그리고 divide your work, 당신의 일을 또는 당신의 업무를 분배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럴 수 있다면 make it a point, 어떻게 하라고 합니까? 중점을 두라고 합니다. 자, 중점을 두는 거. 자, 뭘 중점을 두는데요? 진짜 목적어 여기 있죠? To deal with task가 되어져 있죠. 자, 그래서 과업들을 deal with, 다루는 데다가 처리하는 데 중점을 둬라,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That demand attention, 뭐 할 수 있는 거야? 그게 집중을 요구하는 그런 과업들이 되는 거가 되겠죠. 자, 그리고 걔는 어디다? At your best time of day라고 되어져 있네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시간 중에 가장 최적의 시간에, 가장 최고의 시간에, 즉 집중력이 가장 좋은 시간에 넣어라. 이런 얘기가 되는 거가 되겠죠. 자, 네 번째 문장 가봅시다. However, if the task you face demands creativity and novel ideas, it's best to tackle it at your worst time of day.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자, however 하고 들어가고 있네요. 자, 여기가 접속 부사가 되겠고요. If 접속사입니다. 자, 그러면서 the task라 되어진 얘가 주어가 되겠죠. 그리고 you face라 되어진 얘가 얘를 꾸며주고 있는 관계대명사 절이 되겠습니다. demands라 되어져 있는 거죠. task가 단수니까 s 붙여서 단수동사 수일치시킨 거 확인할 수 있겠고요. creativity 시작해서 ideas까지가 이렇게 목적어입니다. 좀 and를 기점으로 이렇게 병렬 구조로 연결되어 있는 거 확인할 수 있겠고요. 자, it's best라 되어져 있죠. 여기가 가주어가 되겠고요. is 동사, best가 보어가 되겠습니다. To tackle it이라 되어져 있는 여기가 진짜 주어가 되겠고요. At your worst time of day 이렇게 부사 처리해 주시면 되겠죠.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가주어 it이 이렇게 나왔다라고 하면은 뒤에 진짜 주어 나올 거다 생각하고 있어야겠죠. 자, 근데 그 진짜 주어로 많이 쓰이는 게 뭐예요? to부정사 that절입니다. 똑같죠. 물론 여기는 두 가지 더 있어요. whether절이랑 그 다음에 의문사절 있는데, 자, 걔네를 제외하고도 이 두 가지가 더 많이 쓰이니까 이건 꼭 기억해 주시고 걔네까지 기억할 수 있으면 더 좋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서 you가 주어가 됩니다. face가 동사가 되겠죠. 목적어 없네요. 바로 목적어가 that이었던 거죠. 얘가 접속사에다 목적격으로 쓰였던 그런 형태가 되겠고요. To tackle이 동사적 특성, it이 그거에 걸리는 목적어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끊어서 해석해 봅시다. However, 그러나 if the task you face, 당신이 직면한 과업이라고 하는 것이요, demands creativity and novel ideas, 창의성과 새로운 아이디어를 요구한다라고 한다면, 끊어갈게요. It's best, 최선이 된다고 합니다. 뭐가 최선이 되는 건데? To tackle it, 그것을 다루는 것이죠. 언제? At your worst time of day, 가장 최악의 시간에, 즉 집중력이 좋지 않을 때 하는 것이 가장 좋다. 이런 것을 얘기해주고 있는 부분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섯 번째 문제로 가봅시다. So if you are an early bird, make sure to attack your creativity task in the evening and vice versa for night owls. 자, so 접속 부사입니다. If 접속사가 되겠고요. you가 주어가 되겠어요. are이 동사가 되겠죠. An early bird, 여기가 보어가 되겠네요. make가 지금 명령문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동사 원형으로 쓰여져 있는 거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겠고요. make sure 이렇게 동사 처리합시다. To attack이라 되어져 있는 부분이 목적어가 되는 거 확인할 수가 있겠죠. 자, 어디까지 연결해 주시면 되겠습니까? 저기 뒤에 보시면 쉼표 보이시죠? 이렇게까지 다 연결해 주시면 되겠고요. And 접속사입니다. Vice versa for night owls라 되어져 있네요. Vice versa 여기는 이렇게 다 부사 처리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안에 볼게요. To attack이라 되어져 있는 게 동사적 특성, your creative task라 되어져 있는 게 목적어, in부터 evening까지 잡아주시면 되겠고요. Vice versa 부사, for부터 owls 이렇게 부사 처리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끊어서 해석해 볼게요. So 그래서 만약에 당신이 early bird, 아침에 일찍 일어나는 그런 사람이라고 한다면요. Make sure, 확실히 하세요. 뭘 어떻게 확실히 해요? To attack your creative task라 되어져 있죠. 그래서 당신의 창의적인 일을요, 창의적인 작업들을요, 창의적인 과업을요, attack. 자, 공격해라? 아니죠. 여기서는 공격하다는 말은 뭘 얘기해 주는 거예요? 바로 착수하라는 얘기 되겠죠. 그래서 착수하십시오. 언제? In the evening. 저녁 때요. 그리고 vice versa for night owl. Vice versa 하면 반대도 마찬가지입니다. 라는 얘기가 되겠죠. 누구에게도요? For night owls라 되어져 있어요. 그러니까 저녁에 일어나는 사람들도 마찬가지다. 라는 얘기가 되겠죠. 그러니까 반대도 마찬가지다. 자, 아침에 일찍 일어나는 사람이라고 하는 것은 저녁에 창의적인 작업을 착수하고 밤 올빼미라면 반대로 해야 된다. 라는 얘기가 되는 그런 형태가 될 것 같습니다. 요 정도 정리해 줄 수가 있겠네요. 자, 그러면 이 if는 가정법이 아니라 조건절이었다라는 점 기억해 주시면 되겠고, 따라서 무조건 무슨 시제? 현재 시제 사용해야 된다라는 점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여섯 번째 문장 가보죠. When your mind and body are less alert than at your peak hours, the muse of creativity awakens and is allowed to roam more freely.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자, when이 접속사가 되겠고요. Your mind and body, 이게 주어가 되겠습니다. Are 동사가 되겠고, less는 부사죠. Alert가 여기 보어가 되겠고요. 자, 아시는 것처럼 less는 비교급 아니겠습니까? little에서 less가 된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than 나와야 되는 거 우리가 확인할 수 있겠죠. 비교 대상 나와야 되지 않겠습니까? At your peak hours 이렇게 부사 처리해 주시면 되겠고요. The muse 여기가 주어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서 of creativity라고 되어져 있는 얘가 muse를 꾸며주고 있고요. Awakens 여기가 동사가 되겠습니다. The muse는 단수니까 여기 단수 처리해 준 거 확인할 수 있겠고요. And 접속사죠. 또한 단수니까 is 나와져 있네요. 여기 동사가 되겠고 수동태입니다. 자, 그러면서 to부터 시작해서 뒤에 전체가 보어가 되는 겁니다. 자, allow라고 하는 거 원래 이런 구성이죠. 주어, 그 다음에 allow, 그 다음에 목적어, 목적격 보어 구성으로 되어져 있는데 얘가 수동태가 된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됐어요? 목적어라고 하는 친구가 끌려 나와서 주어가 됐습니다. 그렇죠? 얘가 이렇게 끌려 나와서 주어가 됐고 allow는 be 피피가 됐을 거예요. 그러면 이제 뭐가 남습니까? 목적격 보어가 남잖아요. 얘가 그냥 보어로 변형돼서 내려오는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목적격보에 주로 to부정사 잘 붙어서 be pp 취해지면 이렇게 to부정사 그냥 보어로 나오는 경우가 되게 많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To roam이라 되어져 있는 여기가 동사적 특성, more 부사, freely 부사 처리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끊어서 해석해 볼게요. 여러분의 정신과 신체가 are less alert. 자, less alert 그러니까 주의력이 좀 덜한 상태일 때를 얘기해 주는 거죠. 그럴 때 언제랑 비교했을 때 at your peak hours, 가장 정신력이 좋을 때요. 그럴 때는요, the muse of creativity 어떤 겁니까? 창의성의 영감이요. awakens, 깨어난다 라고 하고 있네요. 그리고 is allowed to roam more freely. 어떻게 한대요? 더 자유롭게 거니는 것이 허용될 것이다. 이렇게 얘기가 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 문장 하겠습니다. In other words, when your mental machinery is loose rather than standing at attention, the creativity flows. 이렇게 되어져 있는 문장이 되겠습니다. In other words, 이렇게 부사 처리해 주시면 되겠고요. when은 접속사가 되겠죠. Your mental machinery라 되어져 있는 여기가 주어가 되겠습니다. is가 동사가 되겠고요. loose가 보어가 되겠네요. 자, rather than. 자, 요거는 뭐뭐라기보다는 하는 전치사 역할을 해주고 있죠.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어디까지? 여기 attention까지요. 그 다음에 the creativity 여기가 주어가 되겠고요. flows 여기가 동사가 되겠습니다. 자, 단수 취급돼서 이렇게 단수 동사 나와 있는 거 확인할 수가 있겠네요. 자, rather than 뒤에 보시면 standing이라 되어져 있는 여기가 동사적 특성을 취하겠고요. At attention 이렇게 부사 처리가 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끊어서 해석해 볼게요. In other words, 다시 말해서 when your mental machinery is loose라 되어져 있죠. 여러분의 정신 기제가 is loose. 자, 어떻게 되어져 있어요? 느슨하게 풀려 있을 때입니다. 자, 뭐라기보다는요, rather than standing at attention, 집중력에 서 있을 때보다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예요? 집중력이 있을 때보다요. 이렇게 얘기가 되겠죠. 그럴 때 the creativity flows, 어떻게요? 창의성이 샘솟는다, 창의성이 흘러넘친다, 이런 얘기가 되는 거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겠네요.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삼십칠 번 문제 유형별 문제풀이와 지문 분석 해석 다 마무리했습니다. 자, 오늘 확인했던 부분들 중에서 본인이 몰랐던 거나 또는 잘못 알고 있었던 것들이 있었다면 꼭 점검해서 복습해 놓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저는 다음 문제를 가지고 또 돌아오겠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미라클 잉글리시의 제임스 조였습니다. 감사합니다.